사이다! 보다 커. 네, 저는 지금 큐 앤 에이를 촬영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뭐라 그럴까요? 이런 블라우스에 조금 너무 밝은 티가 바빠가지고. 오, 좋아. 오. 그 다음에는 라면! 삼양라면과 어, 고기의 조합. 그리고 상추도 있고 흰쌀밥. 이렇게 먹을 거예요, 오늘. 완벽해.
어, 여덟 시 반에는 예약이 돼 있어갖고.
아, 따뜻해. 지금 마사지를, 마사지를 받으러 왔어요. 원래 마사지를 받는 거를 좋아하기도 하고 요새 계속 몸이 찌뿌둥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오시면 돼요.
오늘 앞머리 넘겼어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제 웨이브 했던 상태 그대로 왔어요.
네.
머리 안 감고. 안 감은 거 티 나나요? 여튼 마사지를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좋았어. 진짜 몸이 무거웠었는데 한결 가벼워진 느낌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맛있는 걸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불! 곱창! 예! 마사지를 하고 나왔더니 머리 상태가 굉장히 안 좋네요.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지? 됐다. 지금 카페에 왔고요. 카페에서 파르페랑 어, 토스트 세트 시켰어요. 짠! 이거는 녹차 파르페. 엄청 크죠? 메론도 있고요. 사탕도 있고요. 과자도 있고요. 아주 환상적입니다. 사이다! 보다 커. 대박. 완전 크죠? 끝! 안녕하세요, 에루미들. <laughs> 왜 이렇게 화장을 빡세게 했냐면요. 어, 왜냐면 지금 제가 큐 앤 에이 영상을 촬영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네, 어쨌든 저는 지금 큐 앤 에이를 촬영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빠밤! 지금 큐 앤 에이 영상을 찍고 약속이 있어서 나갈 건데요. 나가기 전에 아이고! 옷을 갈아입어줬어요. 왜냐면 밖에가 약간 날씨가 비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흰 옷이라서 옷에 또 뭐가 묻거나 이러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이런 뭐라 그럴까요? 이런 블라우스에 청바지를 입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야무지게 벨트까지 해줬고요. 가방은 브라더 선물 받은 브라더를 입고 가겠습니다. 입고 가는 게 아니라 들고 가는 거죠. 아, 나가볼게요. 뿅! 안녕? 안녕?
언니 이거 뭐야?
<laughs> 누구시죠? <laughs> 누구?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짠! 카페에서 커피랑 체리콕을 시켰습니다. 저번에 왔던 곳에 또 온 거예요. 여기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계속 생각이 나서 이번에도 여기로 왔습니다. 제가 친구 선물 주려고 그거 막 선물 챙겼는데 나오면서 그대로 책상 위에 예쁘게 올려두고 왔어요.
어떻겠어? 여기 맨 위에 와이파이 번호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를 그렇게 들면은 얼굴 커 보이잖아.
어, 어, 언니.
그래서 이거를 우와! 이렇게 하면은 조금 너무 밝으니까 조금만 줄여볼게. 이렇게 하면 어때?
우와, 우와, 우와. 완전 좋아.
마음에 들어?
어, 어.
잘 나오지?
너무 예쁘다, 언니.
여러분들 여기는 쇼핑몰 사장님인데요. 마르디, 마르디 사장님입니다. 여기 옷 제가 많이 입죠. 왜, 왜?
이거 언니가 사줬어요.
아, 아, 이거 제가 샀습니다. 허니브레드. 허니브레드. 이거를 그냥, 아, 이게 좀 애매하구나. 그냥 이렇게.
응.
아, 이거를 걷어내는 게 나을 것 같다.
걷어내주세요.
음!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아, 이미 잘려져 있었네.
아, 진짜? 근데 <laughs> 그러면
<laughs> 이렇게 올려놓고 찍는 거지. 잘 나와, 여기 되게.
맛있어, 언니.
양이 되게 많다.
언니, 이거 하나 더 달라 할까?
그래서 좋아. 왜? 응? 아니, 나 괜찮아.
괜찮아?
어, 나, 어, 나 이렇게 해서 먹어, 그냥.
언니 그냥 비워 먹을 거지.
응.
언니 매운 떡볶이 좋아해?
응!
어, 우리 나중에 매운 떡볶이 먹을까?
엽떡 좋아하는 거지. 엽떡도 좋아하고.
나, 나 이틀 전에 시켜 먹었어.
아, 진짜?
바빠가지고. 나
먹으러 가거나, 게임하거나?
게임? 언니 게임해?
응.
무슨 게임해?
응, 나, 응. 아, 진짜로?
언니 진짜 하자.
응! 집에 왔습니다. 엄청 빨리 왔죠? 아. 둘 다 서로 편집해야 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일찍 왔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셀카 찍은 거 올릴 거예요. 같이 사진 찍은 거. 둘 다 사진 찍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사랑!
눈 떴어. 뭐 했죠? 응? 사랑이 뭐 했죠? 뭐 했죠, 우리 사랑이? 어디 한번 사진을 골라볼까요? 저는 셀카 막 어떤 걸로 찍냐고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어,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 기종이 아이폰 세븐이고요. 어, 푸디 카메라 있잖아요. 어플, 푸디 어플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게 가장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예쁘게 올렸어요. 아, 어! 벌레 있다. 어떡하지? 헐, 벌레 있다. 벌레 잡아야겠다. 소름 돋는 게 이거 화장 선물 이렇게 눌렀는데 벌레 모양이 만져졌어요. 너무 소름 돋아. 벌레 너무 싫어하거든요. 어? 거울 뒤. 내가 보인다. 뒤에. 씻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요. 헉! 야! 이거 먹으면 안 되지. 맛만 봐야지, 맛만. 치킨을 다 먹겠다는 건 아니고요. 맛만 볼 겁니다. 맛만. 그냥. 치킨은 어떤 맛인가. 이거 하나만 딱 먹을 거예요. 오늘은 우리가 뭘 하러 온 거죠?
오늘요? 오늘 봉사를 하러 왔습니다.
저희가 봉사를 하는데 손스틱을 만들러 회사로 왔습니다. 탈색한 채소. 내 브이로그에 처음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요즘에, 요즘에 안 나왔지, 계속.
오랜만에 만났어요. 아, 네네. 메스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다음에 그냥 옆 누르시고 네.
그 다음에
다 녹여야 돼요. 아까 보셨던 오일들처럼 잔영을 아예 안 남고 그냥 투명한 오일 될 때까지 녹여주시면 돼요.
재밌어, 채소야?
완전 재밌어.
여기는 과학실.
오, 좋, 좋은 것 같은데? 오, 이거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완벽이야, 완벽이야.
네, 아로마.
아, 헐, 헐!
어, 어.
잠깐만, 덩어리 장난 아닌데?
안 뜨거워요?
네, 따뜻해요.
괜찮아요?
따뜻해요?
와우. 여기는 다 하셨는데.
죄송하지만
어, 이거 좀 더
내가 가져야
아,
끝났습니다.
매우 힘들고 배고프고 한 끼도 안 먹어서 힘듭니다.
어, 백화점에 왔는데요. 제가 또 마블 팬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앤트맨, 앤트맨을 보러 왔습니다. 마블 팬으로서 너무 늦게 보는 건 아니, 아닌지 개봉하는 날 딱 봤어야 되는데, 그죠? 밤늦게 오니까 사람이 많이 없어서 촬영하기 좋은 것 같아요. 오, 너무 좋아! 라고 말하는 순간 방금 집에 도착을 했어요. 평소에는 제가 맨날 그 스킨케어 하는 거 이런 거 많이 찍었었는데 오늘은 화장 지우는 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짠! 이빨부터. 치약은 보나비치 치약. 어, 이거 너무 좋아요, 진짜. 제가 오늘 너무 귀찮기도 하고 어차피 속눈썹 연장도 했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간단하게 지울 수 있는 CAUDALIE 메이크업 리무빙 클렌징 오일, 요 클렌징 오일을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요즘에 진짜 진짜 잘 쓰고 있는 클렌징 오일인데요. 이게 미네랄 오일이 전혀 안 들어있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자극 없는 완전 순한 포도 클렌징 오일이에요. 그래서 민감하신 분들이라든지 여드름 피부가 사용하기 좋은 그런 순한 클렌징 오일이에요. 그리고 이게 수분감도 있고 영양 공급, 진정 효과까지 있어서 정말 예민하신 분들이 쓰기에도 좋습니다. 네, 어쨌든 두 번 정도 펌프를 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문질문질 하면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 어, 마무리는 뉴트로지나 딥클린 포밍 클렌저 이걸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토너, 설화수 설린수 토너 이걸로 피부결 방향대로 한번 닦아내줍니다. 라네즈 워터 슬리핑 마스크. 정말 오늘처럼 다 귀찮은 날, 빨리 대충하고 자고 싶은 날 저는 이 라네즈 슬리핑 마스크를 바르고 그냥 잡니다. 이걸로 기초를 마무리해버려요. 근데 이것만 발라도 이게 슬리핑 마스크라서 그런지 보습감도 좋고 음, 이게 제 피부에 잘 맞아서 그런지 피부도 되게 진정이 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귀찮을 때는 그냥 이런 슬리핑 마스크 하나 발라줍니다. 근데 이 라네즈 슬리핑 마스크 예전부터 좋다는 얘기는 알고 있었는데 어, 진짜 좋긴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자려고 누웠습니다. 음, 내일이 운동 가는 날인데 솔직히 운동 처음 시작할 때는 와 진짜 열심히 해서 몸짱이 돼야지? 이러면서 엄청 열정적으로 다니다가 지금은 하, 진짜 운동 가기가 너무 싫어요. 즐기려고 했는데 아니 이렇게 <laughs> 힘들고 아픈데 어떻게 즐겨요? 진짜 갈 때마다 너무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도 한 일곱 시 반쯤에 일어나서 운동을 가야 되는데 내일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도 저의 이런 브이로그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작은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